자, 오늘 가져온 제품은 에이치피의 빅터스 제품입니다. 어? 저번에 리뷰한 제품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저번에 리뷰한 제품은 옆에 있는 i7, i7 일이칠공공 에이치 씨피유가 들어간 제품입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i5, i5, i5 일이오공공 에이치 씨피유가 들어간 제품입니다. 두 모델 전부 십이 세대 인텔 씨피유가 들어간 제품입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오픈을 해서 윈도우를 설치하고 성능을 한번 비교해 볼까요? i7 노트북하고 i5 노트북하고 그리고 전세대 i7 노트북하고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노트북은 노트북 본체, 이백 와트짜리 충전기, 보증서, 기타 등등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저번에 리뷰했던 노트북과 똑같은 구성품입니다. 그러면은 윈도우를 설치하고 오겠습니다. 자, 이렇게 윈도우즈가 설치된 유에스비가 준비되었다면 노트북에 꽂아서 이제 전원을 눌러주면 되는데, 윈도우즈가 깔려있는 이 유에스비를 첫 번째 로딩 순서로, 부팅 순서로 바꾸어 주어야 합니다. 그래야만 이 유에스비가 제일 먼저 부팅이 되고 윈도우즈가 설치가 되게 됩니다. 보통 에프 투 아니면 이에스씨 아니면 에프 텐 아니면은 delete, 이 네 가지의 버튼이 부트 메뉴로 들어가는 버튼이 되겠습니다. 이 에이치피 노트북은 에프 나인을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부트 메뉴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 후 샌디스크를 선택하고 이제 설치가 진행되겠습니다. 네, 로딩까지 시간이 꽤 걸립니다. 자, 이렇게 로딩이 되었습니다. 어, 그런데 키보드도 먹지 않고 터치패드도 먹지 않습니다. 그러면 다음으로 어떻게 넘어가야 될까요? 마우스를 연결해 주시면은 이렇게 커서가 등장하게 됩니다. 그럼 이 마우스를 이용해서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그리고 윈도우스 지금 설치. 네, 설치 프로그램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윈도우스 정품 인증, 지금은 제품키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품키 없음을 눌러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이 세 개의 제품 중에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제품을 설치하면 되겠습니다. 네, 저는 프로를 한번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위에 있는 설정은 새로운 컴퓨터에는 설정할 수 없는 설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밑에 있는 설정으로 한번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메인 공간에 윈도우스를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설치가 완료될 때까지 기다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설치가 완료되었습니다. 그러면 국가지역을 선택합니다. 한국, 마이크로소프트 입력기, 두 번째 키보드 레이아웃을 추가할까요?
엔터, 엔터.
아니요. 건너뛰기, 네트워크 연결, 인터넷 연결되어 있지 않음을 선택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제한된 설치로 계속. 누가 사용할 것인가요? 이름을 입력하라고 합니다. 그냥 이름 없음, 아무것도 적지 않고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면 안됩니다. 저는 그냥 컴퓨터라고 적겠습니다.
다음, 암호를 입력하세요. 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암호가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니요, 수락. 아니요, 수락. 필요 요소만 수락. 아니요, 수락. 아니요, 수락. 아니요, 수락. 네, 전부 아니요를 눌러줘도 상관이 없습니다. 조금 더 기다려주면 윈도우 설치가 완료될 것입니다. 거의 완료되었습니다. 네, 윈도우 설치가 끝났습니다.
이렇게 윈도우 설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 노트북을 윈도우스를 설치하고, 그리고 이 두 노트북 모두 시네벤치 알 이십삼과 씨피유 Z 이 두 가지를 모두 테스트하고 왔습니다. 그러면은 이 i5 제품부터 시네벤치랑 씨피유 Z 점수를 확인해 볼까요? 네, 그럼 i7 제품을 확인해 볼까요?
네, 씨피유 Z에서는 점수 차이가 좀 났습니다. 그러나 시네벤치 알 이십삼만 놓고 볼까요? 네, 이 두 노트북이 구백 점 정도, 약 십 퍼센트도 안 되는 점수 차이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는 한 가지 트릭이 숨어 있습니다. 무슨 트릭이냐? i seven 제품에는 이 점 육구 기가헤르츠로 작동을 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i five 제품에서는 삼 점 일일 기가헤르츠로 작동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i five 제품이 스스로 오버클럭을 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 제품 간의 차이는 있습니다. 하지만 실사용에서는 만 천 점을 넘었기 때문에 이전에 나온 다른 씨피유들보다 성능적인 측면에서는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노트북은 십이 코어 십육 스레드로 고성능 코어와 저성능 코어가 적절히 섞여 있어 성능적인 측면도 월등하고 전력 측면에서도 월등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이 i five 제품을 전세대 십일 세대와 비교를 해본다면, 네, 이 표는 씨피유에서 최고점을 낸 점수만을 가지고 온 표입니다. 그러면 i five하고 i nine하고 i seven을 비교해볼까요? 전세대 i nine과 i seven보다 i five 일이오공공 에이치 씨피유가 더 월등한 점수를 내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가격을 한번 볼까요?
i five는 할인을 받으면 팔십만 원대에도 구매할 수 있는 그런 노트북이고,
옆에 있는 노트북은 약 백이십만 원을 주어야 구매할 수 있는 그런 노트북입니다. 가격 차이가 약 사십만 원 정도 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성능은 그렇게 큰 차이가 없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십일 세대 i nine보다도 좋은 성능을 내기 때문에 이 노트북을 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